코칭아 놀자 질문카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질문카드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카드를 빼면 어, 두 종류의 카드가 있습니다. 어, 두 종류의 카드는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물음표가 나와 있는 것과 그리고 그림이 나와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뒤집어 보면은 물음표가 있는 카드는 육하 원칙의 질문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왜, 다섯 장, how, 어떻게, 얼마나, 다섯 장. 그래서 육, 오, 삼십, 삼십 장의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한 장씩 뽑아가지고 육하 원칙으로 정리하는 것도 되고, 혹은 예를 들어서 이 카드를 섞으셔가지고 막 이렇게, 어, 임의대로 섞어서 예를 들어서 코칭 혹은 질문놀이를 해나가는 거죠. 어, 요즘 살을 빼고 싶은데 잘 안 돼 라고 했었을 때 이 카드 더미에서 하나를 꺼내 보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how, 어떻게 라고 하는 질문이 나왔을 경우 이걸 가지고 질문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하고 싶어? 라고 하는 이런, 얼마나 빼고 싶은 거야? 라고 하는 how, how much에 관련된 어, 질문들을 해나가는 것이겠죠. 그리고 뭐라고 또 이야기를 하면 다시 섞어서 이 안에서 또 하나의 질문을 뽑아오는 거죠. Why? 왜? 왜 살을 빼고 싶은 걸까? 왜 지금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라고 하는 형태로 질문들을 만들어가는 놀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혼자가 아니고 여러 사람이다라고 하면 하나씩 질문들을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세 명이서 있다라고 하면 세 명의 카드를 가지고서 세 명이서 이제 질문을 뽑아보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세 명이서 각각 이런 카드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어느 부분 혹은 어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나갈 수도 있고, 얼마나 빼고 싶은 걸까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고, 무엇이 가장 고민이 되는 걸까 라고 하는 어, 질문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세 명이서 각각의 질문들을 던지고 그 질문들의 답을 해나가고, 때로는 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어느 질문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는지 라고 하면서 어, 이 how라고 하는 질문이 조금 더 마음에 와닿았어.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 점수를 준다든지 하는 방향으로 질문놀이를 해나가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치가 간혹 이렇게도 해보는데, 어, 코치가 코칭을 해나가는데 질문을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고객의 말을 충분히 경청한 다음에 잘 섞은 카드 더미에서 하나씩 질문 카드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씩 꺼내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how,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하는 질문을 할 수도 있겠고, 답을 하게 되면 어, 최근에 가본 곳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은 어디인가요? 혹은 내 삶에서 가장 어, 이렇게 좀 다듬어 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인가요? 라고 하면서 즉석에서 질문들을 이렇게 카드와 함께 만들어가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대로 질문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가 보는 거겠죠. How, when. 그러면서 이렇게 스무고개 하듯이 코칭을 질문. 그래서 맥락에 맞지 않을 수 있지만 이게 어디로 이렇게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 안에서 고객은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어떻게든 만들어가고, 또 코치는 그 안에서 어떻게든 이거를 돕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 함께 뭔가를 만들어가는 어, 놀이를 해볼 수 있고요. 마지막에는 육하원칙의 카드를 둘러놓고 이야기를 정리해가면서 어, 산만하게 혹은 뭐 이렇게 들쑥날쑥되었던 이야기들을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라고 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정리해가는 것도 이 스무고 이 육하원칙 카드를 활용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음표 카드 뒤에 있는 것들을 육하원칙 카드를 사용해 보았고요. 이 그림이 있는 카드들은 어, 사실은 우리 학창시절에 영어 단어장 가지고 다니면서 단어를 이렇게 공부했던 것처럼 어, 하나의 카드에 하나의 질문을 적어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살을 빼고 싶어요 라고 했었을 경우에 우선순위라고 하는 관점에서 살펴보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살을 뺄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 내가 가, 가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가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중요한 것, 급한 것, 이런 것들로 나누어서 정리를 해볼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나인 블럭이라고 하는 스토리를 만들어 본다. 그러면은 어, 아홉 개의 빈칸을 놓고서 그럼 한번 절차를 세워보자. 대강의 스케치를 해보자 라고 하면서 개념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육하원칙으로 어, 이거를 정리해본, 누구의 생각인가, 누구의 고민인가, 누가 이걸 하고 싶은가 라고 하면서 육하원칙으로 정리해보는 것. 어, 그 중심에 뭐가 있는가. 어, 예를 들어서 어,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것, 이 살을 빼고 싶다라고 하는 것과 관련되어 둘러싸고 있는 것, 그러면서 그 각각의 이유들, 그 각각의 이런 목표들이나 혹은 뭐 가치들, 그 중심에는 뭐가 있을까, 그 중심에는 뭘 세워야 될까 라고 하면서 조화와 균형을 만들어내가는 방식으로 연결하는 것, 어, 파이브 와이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어, 근데 이제 여기서는 식스 와이를 넣어봤습니다. 왜 그것을 하고 싶은가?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 왜 그것이 중요한가? 왜 그것을 하려고 하지 않는가? 라고 하면서 why라고 하는 질문을 계속 해보는 거죠. 쓰리디 질문이라고 하는 거는 어, 상자 안에 있는 사람, 상자 밖에 있는 사람의 형태로 어, 이거를 볼 수 있고요. 가까이서 혹은 멀리서, 앞에서 뒤에서, 그 상자 속에서 있어 본다면, 그 상자 밖으로 나와 본다면, 높은 데서 살펴본다면 하면서 입체적으로 문제를 살펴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에 대략의 이 질문들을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관점들을 찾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이 질문 카드입니다. 어, 이거는 조금 더 업데이트를 하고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은 아직 어, 여기까지 만들어 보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거나 그러면 영상의 댓글에 이렇게 달아주시면서 해주신다면 어, 나중에 업데이트 할 때 어, 누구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도 같이 이렇게 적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